주택을 구입할 때 급매물이나 경매로 낙찰을 받아서 집을 산다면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할 수가 있잖아요. 만약 경매로 낙찰을 받으실 때 주의점 잠깐 말씀드릴게요. 대법원 경매 정보에 들어가면 사건 번호가 있잖아요. 그걸 가지고 주소지 해당 행정복지센터에 가셔가지고 세대열람 확인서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. 주인이 살 수도 있고 임차인이 살 수도 있고 그 외에 다른 사람도 전입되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. 퇴거나 명도하실 때 문제가 될 수 있어서 꼭 확인하셔야 되고, 관리비도 굉장히 체납이 많이 되어 있어요. 도시가스도 확인하셔야 됩니다. 도시가스 사용은 인당으로 따라가는데 제가 해보니까 납입을 하지 않으면 도시가스 넣어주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꼭 확인하셔야 되고, 이사비용이라든지 집달관을 통해서 명도를 할 수도 있으니까 이것저것 모두 들어가는 비용을 감안해서 낙찰금을 정해서 경매 낙찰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